트러스 구조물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트러스 구조물은 뼈대 구조물임에도 불구하고 라멘 구조물의 형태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해석이나 그 거동은 라멘 구조물과 전혀 다른 형태의 어, 재미있는 구조물이죠. 그래서 트러스 구조물은 뼈대와 뼈대가 음, 구성하고 있는 모양이 삼각형입니다. 가장 안정한 형태의 도형이 삼각형이기 때문에 삼각형의 형태를 주로 이루고 있고요. 특이하게 휨 모멘트나 전단력이 발생하지 않는 구조물입니다. 어, 트러스 구조물은 뼈대 형태를 이루고 있고 휨 모멘트와 전단력이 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지점 간의 길이를 길게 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구조물이죠. 그래서 우리 주변에서도 보면 지점 간의 길이를 길게 하는 경우, 그 다음에 미적인 감각, 그러니까 조형미를 강조하고 싶을 때 많이 사용되는 교량 형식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트러스 구조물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의 G 챕터 트러스 부재력 해석입니다. 트러스 구조물 해석을 위해 알아야 할 기본 사항입니다. 일단 트러스는 가늘고 긴 여러 부재들이 기본적으로 삼각형의 형태를 이루면서 서로 결합되어 있는 구조물입니다. 근데 이 결합이 되어 있는데 이 결합 방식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부재들은 마찰이 없는 매끄러운 핀으로 서로 결합되어 있다. 즉 힌지로 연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실제로 트러스 구조물들은 힌지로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힌지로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것이죠. 트러스 구조물들은 이런 절점들, 조인트들은 이런 절점들을 다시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요. 이렇게 전부 다 볼트로 연결이 되어 있던지 이 부분이 용접이 되어 있던지, 그래서 실제로는 강접합되어 있는 구조물입니다. 라멘 구조물과 메커니즘이 동일하죠. 그렇지만 라멘 구조물과 근본적으로 다른 이유는 뭐냐면, 라멘 구조물도 삼각형으로 구성할 수가 있죠. 절점이, 각각의 절점이 강접합되어 있다라고 보면 라멘 구조물로 판단을 하고요. 힌지 절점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 라고 가정을 해주면 트러스 구조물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힌지 절점이다, 강접합점이다 라고 구분할 수 있는 점, 이유는 라멘이나 트러스 구조물이나 모두 강접합되어 있긴 한데 얘를 왜 힌지로 볼 수 있느냐? 하중이 절점에만 작용한다라는 특이한 사항을 가지고 있습니다. 절점에만, 그 구조 형식 자체가 그래요. 하중이 절점에만 작용한다. 보구조물을 한번 보죠. 하중이 절점과 절점, 지점과 지점, 지지점과 지지점 사이에 작용하게 되는 경우에는 얘는 휨 모멘트, 전단력이 발생하겠죠. 이런 경우라면. 그렇지만 하중이 지점 위에 바로 작용한다면 이 구조물, 구조 부재에는 휨이나 전단이 발생하지 않죠. 전단력이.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부재의 축방향으로 하중이 작용한다라고 봤을 때 이 부재는 휨이나 전단이 발생하지 않죠. 축방향력만 작용한다. 축방향력만. 그러니까 사실은 강접합되어 있는 조인트를 갖고 있지만 얘를 힌지 절점이다라고 가정을 할 수 있는 조건, 이유 뭐다? 하중이 절점에만 작용한다라는 조건이 성립하기 때문이다. 왜 하중이 절점에만 작용하게 되느냐? 이 설명을 잠깐 더 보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트러스 구조물이 있습니다. 이 트러스 구조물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자, 트러스 구조물의 가장 기본이 되는 모양입니다. 트러스의 모양은 와렌 트러스이고요. 수직재가 있는 와렌 트러스입니다. 보이는 것처럼 여기 이 부분을 경사져 있는 부분을 사재, 경사져 있다라고 해서 사재라고 얘기를 하고요. 위쪽에 있는 부분을 상현재, 현이란 얘기, 우리 현악기 할 때 그 줄을 의미하는 거죠. 현수교 할 때도 마찬가지고 현악기 할 때 그 줄. 위쪽은 상현재, 아래쪽은 당연히 그러면 하현재가 되겠죠. 하현재.
아래쪽에 있는 줄 모양의 부재다라는 뜻이고요. 위쪽은 상현재, 사재, 수직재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트러스는 우리가 해석할 때 배우는 트러스는 이 차원 평면상에 있는 트러스이지만 실제로는 삼 차원상에 구성이 되죠. 부재가 나란하게 배치가 됩니다. 왼쪽과 오른쪽 이렇게 배치가 되죠. 그리고 이 사이로 트러스 구조물의 사이로 차가 지나다니게 되는 것이고요. 이 트러스와 트러스는 바닥판과 브레이싱으로 연결이 됩니다. 하부 가로보죠. 하부에 가로보가 생겼습니다. 가로보가 생겼고, 다음에 위쪽으로는 상부 브레이싱이 또 배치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하나의 세트로 구성이 됩니다. 여기에서 주의해서 잘 봐야 될 점이, 가로보가 트러스의 절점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가로보들이, 가로보들이 트러스의 조인트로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가로보가 전달받은 하중을 조인트점으로 전부 다 연결을 해주는 것이죠. 자, 가로보는 조인트와 조인트 중간에 걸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조인트와 조인트점에 연결이 되어 있죠. 그래서 가로보는 바닥판으로부터 전달받은 하중을 트러스의 절점으로, 조인트로 전달을 시켜준다. 그래서 트러스 구조물은 항상 하중을 각 절점에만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절점에만. 아주 중요한 사항입니다. 이 사항이 트러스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가정사항이고 트러스를 해석의 기본 전제가 되는 아주 중요한 사항입니다. 바닥판이 깔려 있죠. 바닥판이 깔려 있고 바닥판이 가로보 위에 올려져 있습니다. 가로보 위에. 그러면 바닥판 위에는 하중이 제하되어 있죠.
하중이 제어되어 있는데 이 하중은 처음에 차량 하중은 바퀴로 전달이 되고요. 하중이 바퀴는 바닥판으로 전달이 됩니다. 바닥판, 우리 말하는 흔히 말하는 슬래브죠. 이 바닥판은 보는 것처럼 가로보 위에 얹혀져 있습니다. 가로보 위에. 그래서 차량 하중이 바닥판으로 전달이 돼서 바닥판은 가로보로 전달이 되고요. 가로보는, 가로보는 트러스의 절점으로 하중을 전달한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트러스 구조물은 절점에만 하중이 작용한다라는 전제 조건이 성립이 되는 것이죠. 물론 필요에 따라서는 에, 트러스 거더, 왼쪽과 오른쪽에 배치되어 있는 트러스 거더가 간격이 넓게 되면 세로보가 설치가 되는데요. 이 세로보도 가로보를 세로보가 설치가 되는데 세로보가 설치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된다라는 것이죠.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트러스 구조물은 그러니까 해석을 할 때 있어서 아주 간단하게 해석할 수 있는 그 이유 중에 한 가지가 계속 반복해서 말하고 있지만 하중이 절점에만 작용하고 있다. 절점에, 절점이 아니고 절점과 절점들 사이에 하중이 작용한다라고 보면 얘는 라멘 구조물이 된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사항이 이 번에 있습니다. 모든 하중은 절점에만 작용한다. 절점에만 작용하기 때문에 휨이나 전단력이 발생하지 않는다. 그리고 부재의 축 방향력만 작용을 하게 된다. 축 방향력은 인장력인지 압축력인지만 판단해주면 되는 것이죠. 모든 부재는 직선이고 절점을 잇는 축, 직선은 부재축과 일치한다. 외력은 트러스와 동일 평면 내에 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이 차원 해석을 하기 때문에 트러스 구조물이 이렇게 있을 때 이 녀석이 이 화면의 앞이나 뒤쪽 방향으로 이렇게 작용하는 하중은 고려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풍하중 같은 경우가 되겠죠. 이렇게 트러스가 있을 때 이렇게 작용하는 하중, 바람은 이렇게 불어오니까 이런 하중들은 아직 고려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트러스 구조물을 해석해라 라고 하면 그 트러스 각각의 부재가 축력만 받게 되는데 이 축력의 값이 얼마인지, 인장력인지 압축력인지만 구해주면 된다. 그래서 생각보다 해석하는 게 간단하다. 보구조물은 휨 모멘트, 전단력, 축력을 다 봐줘야 되고 라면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지만 트러스는 인장력인지 압축력인지 그 크기가 얼마인지만 판단해주면 된다. 트러스의 부재력을 표현할 때 force 다음에 절점, 절점 간의 부재의 force, 에프에이비다라고 쓰면 A절점과 B절점 사이에 있는 부재의 부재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프비씨다 그러면 이 부재를 얘기하는 것이죠. B절점과 C절점 사이를 연결하는 부재의 부재력, force. 얘는 에프씨비와도 같은 뜻입니다. 에프씨이는 존재하지 않는 것이죠. 에프씨이는 C, C, C점과 E점을 연결하는 부재는 없기 때문에 C는 존재하지 않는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프비디라는 부재가 계산을 해보니까 이십 킬로뉴턴으로 인장력으로 판단이 됐다라고 하면 플러스 이십으로 쓰던지 에프비디는 이십 킬로뉴턴이라고 쓰고 tensile force 인장력, 예를 들어서 뭐 삼십 킬로뉴턴으로 나왔다. 근데 압축력이다. 그러면 C라고 쓰면 되죠. Compressive force. 그러면 여기에서 이 트러스의 모양은 어떻게 결정이 됐을까요? 최초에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걸 한번 보시죠. 이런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판 구조 부재의 힘을 한번 가력을 해봤습니다. 가력을 해봤더니 얘를 이제 앞에서 본 그림이죠. 가력을 해봤더니 양쪽 지지점으로 가력한 힘이 전달되는 모습이 약간 이 구조 부재의 내부에 어떤 형태로 전달되는지가 시각적으로 그림이 보이죠. 이게 이제 solid 요소를 이용해서 전산 구조에서 컴퓨터를 이용한 구조 해석을 해본 것인데요. 이거 보면 희미하지만 이 하중이 지지점으로 어떻게 전달되는지가 희미하지만 시각적으로 보이죠. 얘를 조금 더 확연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하중 작용점 여러 개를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길이 방향으로 더 긴 이제 부재가 되는 것이죠. 이 구조물에 보는 것처럼 각각의 포인트에 하중을 줘봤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하중 작용점들, 여기는 지지점, 지점 같은 형태죠. 어떻게 전달이 되는지, 하중이 전달되는 모습이 어떻게 되는지 얘를 앞에서 한번 보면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보실까요? 어떤가요? 하중이 전달되는 모습이 눈으로 두드러지게 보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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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랫부분도 약간 보이고요. 이렇게. 결국 무슨 얘기냐? 하중의 작용점이 고정되어 있다면, 절점에만 하중이 작용하고 있다면, 우리가 보 구조물 같은 경우는 하중의 작용점이 어디일지를 모르지만 트러스 구조물은 절점에만 하중이 작용한다라는 전제 조건이 있기 때문에 하중의 작용점이 구조물에 고정되어 있다면 보는 것처럼 보면 이렇게 이렇게 이 트러스 모양이 보이죠? 아래쪽에는 희미하긴 하지만 이런 부재들이 보이고요. 이 힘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부분들이 보이죠. 그래서 경제적인 설계, 구조적으로 유리한 설계를 위해서는 이런 부분들은 사실 걷어내도 구조적으로 그렇게 큰 문제가 없더라. 오히려 자중을 줄일 수 있어서 경제적이더라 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주 경제성이나 구조 효율을 극대화시킨 구조물이 트러스 구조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더구나 이 삼각형 같은 형태는 아주 안정적인 구조물이죠. 힘이 작용을 하더라도 이런 사각형 형태는 기울어지지만 얘는 안정적인 형태라는 얘기죠. 삼각형 형태가. 그래서 삼각형 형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러스 구조물은 이러한 메커니즘에 의해서 만들어진 구조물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트러스 구조에서 우리가 알고 있으면 좋을 만한 것들 한 가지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트러스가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그렇죠. 트러스가 구성이 됐으면 이 보 구조물도 마찬가지지만 트러스 구조물에서는 아치 작용과 케이블 작용이 동시에 일어납니다. 트러스 구조물에서는 케이블. 케이블을 매달아 두면 하중이 작용했을 때 이 케이블은 오로지 인장력만으로 외부 하중에 저항을 해주죠. 이 케이블 부재는 압축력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인장력만을 견딜 수 있죠. 다음에 이와 비슷한 형태를 갖고 있는 것 중에 아치 구조물이 있죠. 아치는 외부에서 하중이 작용하게 되면 지지점으로 부재를 전달할 때 압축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압축력으로 외부 하중에 저항해서 지점으로 전달을 시켜주죠. 그래서 아치의 주요 거동은 압축력을 받도록 설계된 구조물이고, 케이블은 그와는 반대로 인장력을 이용해서 외부 하중에 저항해 주도록 만들어진 구조물이죠. 한번 보겠습니다. 케이블은 아래쪽으로 볼록한 포물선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장시켜서 그려보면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는 구조물들은 하중이 중력 방향으로 작용하다고 가정을 하면 인장 부재를, 인장력을 받는 부재가 됩니다. 그래서 하현재 인장력, 항상 인장력을 받게 되겠죠. 다음에 이와 같은 사제 부재들, 사제들 인장력입니다. 그러면 상현재는, 이런 형상에 걸쳐 있는 상현재는 무슨 힘을 받을까요? 케이블의 아치의 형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압축력을 받도록 되어 있는 것이죠. 이게 또 마찬가지입니다. 아치 형상이죠. 얘도 계산을 따로 해보지 않아도 그 크기는 알 수 없을지 모르겠으나 인자, 압축력을 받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하현재는 인장, 요런 사제 인장, 아치와 케이블의 형상이 보여야 됩니다. 오늘 시간은 트러스의 기본 메커니즘, 기본 구성에 대해서만 설명을 했고요. 자, 이제 해석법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